4월 7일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의 선거관리위원회가 후보자와 선거사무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하고 후보자 등록 절차와 선거운동 방법, 각종 제한, 금지 행위 등을 중점 안내했습니다. 전국 21곳 선거구에서 실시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 등록이 오는 3월 18일과 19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선거에 출마하려는 후보자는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서면으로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하면 됩니다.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의 유권자 중 병원, 요양소, 수용소, 교도소, 구치소에 기거하는 사람이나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거동할 수 없는 사람, 선거가 실시되는 선거구 밖에 거소를 둔 사람 등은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거소투표 신고는 3월 16일부터 20일까지 주민등록지 구시군의 장에게 서면으로 신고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네이버와 카카오 등 주요 포털사에 재보궐선거와 관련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코로나 예방수칙을 포함한 투표 절차, 유무효 투표 예시, 근로자의 투표 및 투표 시간 보장 등과 관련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국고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8개 정당을 대상으로 2021년 제1차 정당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당정책토론회에서는 코로나19 대응 방안과 코로나19 이후 경제 활성화 대책에 대해 각 당의 의견이 오고 갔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후보자별, 정당별 주요 공약 정보를 제공하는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의 활성화와 개선을 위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사이트 이용자를 대상으로 3월 18일부터 30일간 진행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오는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 등록이 3월 18일과 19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법이 정하는 범위 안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요.
이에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의 선거관리위원회가 후보자와 선거 사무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5일 4월 7일 실시하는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사무장, 회계 책임자 등의 선임 예정자 등을 대상으로 입후보 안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입후보 안내 설명회에서는 후보자 등록 절차와 선거운동 방법, 각종 제한 금지 행위와 선거법 위반 사례, 정치자금과 여론조사에 관한 내용을 중점적으로 안내했습니다.
3월 9일 부산시청 대강당에서는 부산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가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에 참여할 입후보 예정자 등을 대상으로 후보자 선거사무 설명회를 개최했는데요. 이번 설명회에서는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에 참여하는 입후보 예정자와 선거사무 관계자를 대상으로 후보자 등록 및 선거운동 신고 신청, 선거운동 방법과 각종 제한 금지 규정, 정치자금 사무 및 선거 여론조사 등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 등록은 3월 18일과 19일 이틀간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되며 후보자로 등록된 사람은 공직선거법이 정하는 범위 내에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는 입후보 안내 설명회에서 인터넷 언론사의 허위, 비방, 편파보도 등 불공정한 선거보도로 인한 피해를 입은 후보자나 정당은 이의 신청이나 반론보도 청구 등 피해 구제 신청을 할 수 있음을 안내했습니다. 정당 후보자가 특정 선거보도에 대해 불공정하다고 판단한 경우 그 보도가 있음을 인지한 날부터 10일 이내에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고, 인터넷 선거보도로 피해를 입은 정당이나 후보자는 보도가 있음을 인지한 날부터 10일 이내, 보도 게재일 이후 30일 이내에 반론 보도를 언론사에 청구할 수 있으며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에 반론 보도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 등록이 오는 3월 18일과 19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이 후보자 등록 신청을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봅니다.
오는 4월 7일 서울특별시장 보궐선거, 부산광역시장 보궐선거 등 전국 21곳의 선거구에서 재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이번 재보궐선거에 출마하려는 후보자는 3월 18일과 19일 양일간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서면으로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할 때 정당 추천 후보자는 추천 정당의 당인 및 그 대표자의 직인이 날인된 추천서를 등록 신청서에 첨부해야 하고, 무소속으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선거별로 필요한 선거인수만큼 선거권자가 기명하고 날인 또는 서명한 추천장을 등록 신청서에 첨부해야 합니다. 또 피선거권에 관한 증명서류, 등록 대상 재산에 관한 신고서, 병역사항에 관한 신고서, 최근 5년간의 후보자, 그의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의 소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의 납부 및 체납에 관한 신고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의 범죄 경력에 관한 증명서류, 정규 학력에 관한 최종 학력 증명서와 국내 정규 학력에 준하는 외국의 교육기관에서 이수한 학력에 관한 각 증명서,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선거와 교육의원 선거 및 교육감 선거에 후보자로 등록한 경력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등록 신청 서류와 함께 법에서 정한 선거별 일정한 금액의 기탁금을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해야 합니다. 시도지사 선거는 5천만 원, 자치구 시군의 장선거는 1천만 원, 시도의회 의원 선거는 300만 원, 자치구 시군의원 선거는 200만 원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3월 25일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데 선거일 전일인 4월 6일까지 가능합니다. 한편 선거관리위원회는 3월 13일부터 19일까지 무소속 후보자에게 필요한 무소속 후보자 추천장을 검인 교부합니다. 정당의 당원이 아닌 사람, 즉 무소속인 사람이 공직선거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관할 선거구 안에 주민등록이 된 선거권자의 추천을 받아야 하는데 이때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가 검인하여 교부하는 추천장을 사용해야 합니다. 무소속 후보자 추천장 검인 교부는 3월 13일부터 19일까지 공휴일과 상관없이 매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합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이소민입니다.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의 유권자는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해당하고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3월 16일부터 20일까지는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선거인 명부를 작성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 중에 거소투표 신고 대상자는 자택 등 거주하는 곳에서 투표를 할 수 있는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고, 사전투표를 할 수 있는 선거인 중 일정한 군인과 경찰 공무원은 선거공보 발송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전투표소 및 투표소와 멀리 떨어진 영내 또는 함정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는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 병원, 요양소에 머물거나 수용소, 교도소 또는 구치소에 수용 수감된 사람, 신체에 중대한 장애가 있어 거동할 수 없는 자로서 이번 재보궐선거에서는 코로나 확진자도 포함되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규칙이 정하는 외딴섬에 거주하는 자, 재보궐선거에서는 선거가 실시되는 선거구 밖에 거소를 둔 사람도 거소투표 신고를 할 수 있는데, 이 경우 선거구가 해당 구시군의 관할구역보다 작은 경우에는 해당 구시군의 관할구역 밖에 거소를 둔 사람은 거소투표 신고가 가능합니다. 거소투표 신고는 가까운 구시군청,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 비치된 거소투표 신고서 또는 지방자치단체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하여 작성한 후 주민등록지 구시군의 장에게 직접 서면으로 신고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한편 3월 16일부터 20일까지 군인 등은 선거공보 발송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할 수 있는 선거인 중 법령에 따라 영내 또는 함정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는 군인이나 경찰 공무원은 선거인 명부 작성 기간 중 관할 고시군 선거관리위원회에 자신의 거주지로 책자형 선거공보를 발송해 줄 것을 서면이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소중한 선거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거소투표 대상이 되는 사람은 신고기간 안에 꼭 거소투표 신고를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김서영입니다.
4월 7일 전국 21개 선거구에서는 재보궐선거가 실시됩니다. 이와 관련해 선거관리위원회가 주요 포털사에 선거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관련 내용 알아봅니다.
오는 4월 7일 재보궐선거일까지 네이버와 카카오 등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 재보궐선거와 관련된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주요 포털사에 선거정보 콘텐츠를 제공하기로 한 건데요. 포털 사이트들은 선거정보 배너나 링크 등을 게시 노출하는 방법으로 코로나 예방수칙을 포함한 투표 절차와 유무효표 예시, 근로자의 투표 및 투표시간 보장 등과 관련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한편 선거관리위원회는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의 유권자가 투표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중이용시설 광고 매체를 활용해 홍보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부산역, 제주공항, KTX, CGV 등의 전광판과 파노라마 등에 재보궐선거 투표 참여 및 정책선거를 홍보하는 영상을 게시하고 TV채널을 통한 홍보도 함께 진행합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정당법에 따라 보조금 배분 대상 정당이 방송을 통해 정강과 정책을 알릴 수 있도록 정당정책 토론회를 개최해야 합니다. 이에 지난 11일 2021년 제1차 정당정책 토론회가 진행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지난 5일 정당정책토론회에 참석할 정당 관계자를 대상으로 2021년 제1차 정당정책토론회 사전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위원회의실에서 열린 정당정책토론회 사전설명회는 정당정책토론회의 토론 주제 및 진행 방식, 토론회 당일 일정, 토론자의 좌석 및 발언 순서 추첨, 질의응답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서 지난 11일 오전 2021년도 제1차 정당정책토론회가 KBS 스튜디오에서 개최됐는데요. 정당정책토론회는 국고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정당에게 정강이나 정책을 홍보할 기회를 부여하고 국민 참여 방식의 토론 진행으로 토론회의 유용성을 제고하며 정당의 정책 기능을 활성화하고 건전한 정치 문화 확산을 위해 진행됩니다.
제1차 정당정책 토론회에는 국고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8개 정당이 참석하여 코로나19 대응 방안과 코로나19 이후 경제 활성화 대책에 대한 각 당의 의견을 밝혔는데요. 토론자로는 더불어민주당 홍성국 국회의원, 국민의힘 박형수 국회의원, 정의당 배진교 국회의원, 국민의당 최연숙 최고위원, 열린민주당 주진형 최고위원, 기본소득당 신지혜 상임대표, 시대전환 이재호 상임대표 당원, 민생당 이수봉 비상대책위원장이 참석했습니다. KBS1, MBC에서 동시 생중계된 이번 토론회는 한국선거방송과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별, 정당별 주요 공약을 보다 알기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의 활성화와 개선을 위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는데요. 관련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3월 18일부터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 활성화를 위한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개설 운영하고 있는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는 후보자별 공약과 정당별 주요 정책 등을 보다 알기 쉽게 정리하여 유권자들이 공약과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이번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 활성화를 위한 만족도 조사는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 대비하여 내년 3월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정당 정책과 후보자 공약에 대한 유권자의 효과적인 접근을 위한 사이트 개선과 재보궐선거를 계기로 사이트를 방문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용 현황 분석, 의견 수렴 등을 통한 피드백 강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 만족도 조사는 3월 18일부터 4월 17일까지 30일간 실시하는데 정책공약 알림이 사이트의 상시 방문자와 재보궐선거를 계기로 방문하는 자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조사 내용은 연령, 성별, 거주지역, 접속 매체 등 일반적 특성과 함께 방문 목적 및 정책공약 정보 확인 방법, 정책공약 알림이와 정책선거 관련 사이트에 대한 인식 정도, 홍보 강화 방안, 사이트 만족도와 추후 기능 개선 희망 콘텐츠, 기타 불편사항 및 개선사항 등에 대해 조사합니다. 이번 조사 결과 도출된 기능 개선 사항 등은 내년 3월에 실시하는 제20대 대통령 선거부터 반영될 예정이며 조사에 참여한 응답자를 대상으로 추첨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공직선거법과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이것이 궁금하다입니다.
오늘은 후보자 등록에 대해서 김서영 리포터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이것이 궁금하다의 주제는 후보자 등록입니다. 오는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가 총 21곳으로 확정됐습니다. 재보궐선거의 후보자가 되기 위해서는 공직선거법이 정한 규정에 따라 선거관리위원회에 후보자 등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후보자 등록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공직선거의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은 언제까지 등록 신청을 해야 할까요? 대통령 선거는 선거일 전 24일부터, 국회의원 선거, 지방자치단체의 의회의원 및 장애선거는 선거일 전 20일부터 2일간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후보자 등록 관계 신청 서류와 기탁금 등을 준비해 관할 선거관리위원회에 서면으로 신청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3월 18일부터 19일까지 매일 오전 9시에서 오후 6시 사이에 후보자 등록 관련 신청 서류와 기탁금 등을 준비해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서면으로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하면 되는 겁니다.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할 때 정당 추천 후보자는 추천 정당의 당인 및 그 대표자의 직인이 날인된 추천서를 등록 신청서에 첨부해야 하고, 대통령 선거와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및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 선거는 후보자 본인 승낙서 또한 필요합니다. 무소속으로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선거별로 필요한 수의 선거권자가 기명하고 날인 또는 서명한 추천장을 등록 신청서에 첨부하면 됩니다. 또한 후보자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이 외에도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많습니다. 피선거권에 관한 증명서류, 등록 대상 재산에 관한 신고서, 병역사항에 관한 신고서, 최근 5년간의 후보자, 그의 배우자와 직계존비속의 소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의 납부 및 체납에 관한 신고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의 범죄 경력에 관한 증명서류, 정규 학력에 관한 최종 학력 증명서와 국내 정규 학력에 준하는 외국의 교육기관에서 이수한 학력에 관한 각 증명서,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의회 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선거와 교육의원 선거 및 교육감 선거 입후보 경력 신고서 등의 서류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때 예비후보자를 신청하는 때에 필수 서류로서 제출한 서류는 다시 제출하지 않아도 되고, 만약 그 서류 중 변경사항이 있는 경우에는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하는 때까지 추가하거나 보완해야 합니다. 등록 신청 서류와 함께 후보자는 법에서 정한 일정한 금액의 기탁금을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에 납부해야 하는데요. 대통령 선거는 3억 원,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는 1,500만 원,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는 500만 원, 시도의회 의원 선거는 300만 원, 시도지사 선거는 5천만 원, 자치 구시군의 장선거는 1,000만 원, 자치 구시군 의원 선거는 200만 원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예비후보자가 해당 선거의 같은 선거구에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하는 때에는 예비후보자 등록 시 이미 납부한 기탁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만 납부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자치구시군의 장선거에 입후보하는 해당 선거의 예비후보자는 예비후보자 등록 시 납부한 200만 원을 제외한 800만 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한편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 등록 신청이 있는 때에는 즉시 이를 수리하여야 하되 등록 신청서, 정당의 추천서와 본인 승낙서, 선거권자의 추천장, 기탁금 및 재산, 병역, 각종 세금 납부 및 체납, 전과 기록에 관한 서류를 갖추지 아니한 때에는 등록 신청을 수리할 수 없습니다. 또한 정당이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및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 선거에 후보자를 추천하는 때에 후보자 중 100분의 50 이상을 명부순위 홀수에 여성으로 추천하도록 한 여성 후보자 추천의 비율과 순위를 위반한 등록 신청도 수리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와 선거권 행사를 보장하고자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의 직업, 학력, 경력 등은 물론 재산사항, 병역사항, 최근 5년간 소득세, 재산세 납부 및 체납 실적, 전과 기록 등에 관한 정보를 선거구민이 알 수 있도록 공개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선거기간 개시일인 3월 25일부터 법에서 정한 방법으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후보자로 등록하면 선거기간 개시일 전일까지 예비 후보자를 겸한 것으로 보아 예비 후보자에게 허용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후보자 등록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재보궐선거일이 가까워진 만큼 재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의 선거권자는 재보궐선거와 관련해 좀 더 관심을 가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이 궁금하다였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3월 10일부터 4월 12일까지 4월 7일 재보궐선거를 실시하는 지역의 온라인 투표 서비스를 제한합니다. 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서울과 부산은 제한 기간 동안 온라인 투표 서비스의 신청과 선거일 지정이 불가하며 그 외 재보궐선거 실시 지역은 시도선거관리위원회가 인근 선거관리위원회와 협의하여 재보궐선거를 실시하지 않는 다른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로 사무를 조정하여 온라인 투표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 후보자 토론회를 앞두고 지역 실정에 적합한 토론 주제와 질문을 수집하기 위해 후보자에게 질문하세요 대국민 공모를 실시합니다. 주제는 공정성, 적합성, 시의성 등을 고려하여 TV토론에 적합해야 하며 질문은 후보자의 입장과 견해를 들을 수 있는 내용이어야 합니다. 공모는 국민 누구나 오는 3월 17일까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4월 7일 실시하는 재보궐선거의 후보자 등록이 3월 18일과 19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이번 선거에 출마하려는 후보자는 관할 선거구 선거관리위원회 서면으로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후보자 등록 신청을 할 때에는 등록 신청 서류를 제출하고 법에서 정한 선거별 일정한 금액의 기탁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후보자 등록을 마친 후보자는 3월 25일부터 선거일 전일인 4월 6일까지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